자, 시노펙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시노펙스가 작년에 지금 마지막 장에서 무려 십삼 퍼센트라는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이 종가상으로도 확실하게 이 이전 고점을 장악하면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올해 이제 이월 일일부터 개장하게 되면은 다시 한번 강한 양봉을 만들면서 상승세를 지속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상승하는 과정에서 많은 주주분들께서 어떤 구간에서 대응을 해야 되는가, 확실하게 매도 목표가는 어떻게 잡아야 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확실한 목표가 제시를 해 드릴 테니까 우리 시노펙스 한 주라도 들고 계신 주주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 내용 도움 되셨으면은 이 구독이랑 좋아요도 눌러주시면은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시노펙스 지금 전체적인 흐름부터 보실 텐데, 이 월봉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 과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천십칠 년에 한번 이렇게 봉을 만들면서 고점을 만들었고, 지금 이십 년대 이 코로나 때 한 번 더 올라가면서 이렇게 육천 원대 이렇게 쌍봉을 만들고 조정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조정을 받은 게 벌써 삼 년이에요. 삼 년. 이 삼 년 동안 크게 조정받으면서 물량들을 쓸어 담고 이번에 이 육천 원대 고점 구간 돌파하면서 크게 상승이 나왔죠. 자, 그런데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과정에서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 거래량이 확 죽었어요. 이십 년대에서는 지금 거래량이 이렇게 엄청나게 크게 거래량이 나왔는데 여기에 절반도 안 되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를 간단하게 돌파를 해버렸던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 결론이 뭐냐면은 이 시노펙스 이십 년대에 나왔던 이 대량의 매물이 지금 세력들이 전부 다 매집을 했던 이 매집이라는 거예요. 결국에 이 많은 물량들이 다 잠겨 있으니까 가벼운 주가의 흐름으로 지금 쉽게 이 주가가 돌파가 나올 수가 있었던 거고, 이 흐름과 더불어 확실한 호재까지 지금 있는 상황이라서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아직까지는 매도할 필요가 없다. 이 지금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까지 지금 목표가 봐야 될지는 확실하지 않지만은 주가가 적어도 여러분들 이 빨간색 선 오일선 있죠. 이 오일선을 타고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주가가 오일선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홀딩을 해 주셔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께 미리미리 말씀드리기 위해서 실시간 대응 문자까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었어요. 제가 작년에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공개해드린 연락처로 시노펙스 종목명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전부 다 실시간 대응 문자 보내드리면서 무조건 끌고 가야 된다라고 이렇게 적어드렸는데, 자, 지금 제가 보내드린 십이월 이십육일 날 오전장 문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시노펙스 종목 코멘트를 이렇게 보내드렸어요. 지금 시노펙스가 중장기적인 실적 전망과 함께 연이어 상승세를 만들고 있습니다. 현재 전고점 돌파까지 만들어준 상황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상승세가 지속된다.
단기 매도가 일단 팔천 원 잡아드렸는데 오일 이평선 종가로 이탈하는 구간에서 지금 수익 매도 대응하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면서 총 백이십오 분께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이런 문자 대응 보내드렸는데 그 이후로 오일선 이탈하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속해서 끌고 갈 수가 있었던 거고, 지금 제가 말해드린 목표가 팔천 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팔천 원 올라가면은 비중 조금만 축소하셔도 되고요. 조금 더 기다리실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 빨간색 오일선 이탈하기 전까지는 끝까지 들고 가시는 전략으로 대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러한 내용들 단기적으로 수-, 수익률 극대화할 수 있는 대응 전략들을 여러분들 제가 하루아침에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영상으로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십이월 이십칠일 제가 작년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한 내용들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월봉 가지고 정확하게 주가 분석을 했습니다. 이 고점 돌파가 나왔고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세력 매집 물량이 확실하기 때문에 폭등 시나리오가 완성이 됐다. 이 가격까지는 여러분들 무조건 홀딩하자, 이런 내용들을 제가 분명히 작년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고, 조회수가 지금 육백 분이나 가까이 보셨는데 이 지금 따봉 버튼, 이 좋아요가 삼십 개가 밖에 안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들께서 많이 힘을 보태주셔야지 저도 더 힘을 내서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들 제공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버튼도 한 번씩 많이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시청 끝까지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시노펙스 지금 아직까지 못 잡아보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이 주가가 조정받을 가능성 생각해서 제가 조정받게 되면은 여러분들께 추가 매수 타점도 좀 제송, 제공해 드릴 거예요. 이 타점이 지금은 안 나와 있죠. 왜냐면은 주가가 지금 밀릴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올라갈 거면은 지금이라도 매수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항상 마찬가지죠. 이 올라가는 고점 구간에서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아요. 항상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단기적으로 눌림목을 주는 구간들이 반드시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가 이런 반등 구간 나오기 전에 만들어지는 이 눌림목을 항상 공략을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눌림목을 어떻게 공략하느냐. 여기서 만약에 주가가 조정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 최근 상승세에 이렇게 상승폭이 있잖아요. 이 상승폭의 절반 정도, 이 절반 가격에서 보통 반등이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육천오백 원 구간에서 조정을 받게 되면은 이 구간에서 우리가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어느 정도 횡보 구간 만들면은 추가 매수해서 반등 구간 만들어질 때 수익을 내는 전략으로 갑니다. 자, 그래서 아직까지 없으신 분들 시노펙스 여기, 여기 지금 당장 추가 매수하셔서 고점 따라붙지 마시고 한 차례 조정 받으면은 눌림목 정확하게 공략하셔서 당분간만 좀 관망하시고 조금만 기다리셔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관망하시는 동안에 심심하시잖아요. 이 매수하실 종목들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금주의 종목이라고 해서 여러분들께 맨날 한 주 매주 한 종목씩 관심 종목 보내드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여러분들 이 포스코 엠텍 이 종목 가지고 여러분들께 큰 수익 안겨드렸죠. 자, 이 포스코 엠텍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린 날짜가 정확하게 십이월 이십일일 이 목요일입니다. 이 지난주 목요일에 말씀드려서 딱 삼 거래일 조정 주고 나서 바로 상한가 안착을 하면서 크게 상승이 나왔죠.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모두 잡아보실 수 있도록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렸어요. 제가 여러분들 연락처는 알아야지 문자를 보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단에 적힌 제 연락처로 매집 이렇게 두 글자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난주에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께 확실한 이 대응 전략이랑 매수 타점 보내드렸기 때문에 매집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이번에 수익을 보신 상황이고요. 제가 이번에도 여러분들 잡아가실 수 있는 관심 종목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문자 한번 꼭 보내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 지난주에 문자 어떻게 보내드렸는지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서 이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내용은 지금 이 문자바다 사이트라고 제가 대량 문자 발송할 때 사용하는 사이트입니다. 아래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포스코 엠텍이라고 제가 십이월 이십일일 추천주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기재해서 발송해 드린 거 확인되실 거고, 여러분들 발송일이 중요하죠. 지난주 목요일날 이십일일에 제가 오후장 두 시 사십오 분에 보내드린 내용이에요. 이 발신번호도 보시게 되면은 제가 상단에 지금 배너 올려드린 제 연락처랑 동일하게 일치하는 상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난주에 매집이라고 문자 딱 두 글자만 보내주셨으면은 제가 이렇게 백 분께 전부 다 이 문자 발송해 드렸고, 매수하신 분들은 전부 다 수익으로 마감하셨죠. 자, 제가 여러분들 매수가도 정말 넉넉하게 잡아드렸습니다. 이만 삼천팔백 원 이하로 적혀 있는데 실제 이날 차트 보시게 되면은 종가가 얼마예요? 이만 삼천오백 원. 여러분들 제가 추천가보다 낮게 종가 마감됐기 때문에 그냥 늦게 보신 분들도 종가로만 매수하셨어도 충분히 지금 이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정말 바닥권에서 올라가는 종목들 계속해서 나올 거기 때문에 이 미리미리 문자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여러분들 제가 정확한 타점이랑 대응 전략 전부 다 다 말씀을 드리고 있었기 때문에 문자 내용 그대로만 따라오셨어도 이렇게 간단하게 딱 일주일도 안 걸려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 잡아갈 수가 있었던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좀 자세하게 진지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제가 시월 달부터 여러분들께 이렇게 매주 종목씩 드리고 있었어요. 벌써 지금 세 달째인데 이 십이월까지 여러분들께 크게 손실 준 종목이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십이월에도 보시게 되면은 퀄리타스 반도체, 어보브, 삼화전자 십일월도 마찬가지로 이런 종목들 추천드리면서 지금 이십, 삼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연이어서 달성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런 종목들 이번 주 그리고 다음 달에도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문자 한번 꼭 보내주시고, 제가 시월달 종목도 어떤 식으로 매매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시월달 장세가 굉장히 안 좋았기 때문에 이때 정말 힘들었지만은 그래도 이 대성에너지라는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이 수익을 안겨드렸어요.
실제 대성에너지 차트 보시게 되면은 제가 시월 십일일 날 이때 여러분들께 종목을 추천드렸는데 마찬가지로 지금 일주일도 안 걸려서 단기적으로 급등세가 나왔죠. 자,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은 저가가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이날도 급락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제가 이런 종목을 왜 추천했느냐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있겠지만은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때문에 이때 시장이 굉장히 어지러웠습니다. 굉장히 좀 급락 나오는 종목도 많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천연가스 관련해서 이슈를 받을 것이라고 전쟁 관련이랑 연결지어서 추천을 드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우리가 정확하게 눌림목 잡고 상승이 나오면서 사십 퍼센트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을 했던 겁니다. 자, 결국엔 뭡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차트뿐만 아니라 이렇게 재료적인 측면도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고, 제가 이 대성에너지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어떻게 문자 내용 보여드렸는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보시는 것처럼 시월 십일일 추천주 대성에너지 매수가 목표가 제가 그대로 작성을 해드렸고요. 여기 아래 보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기대감 재료도 제가 정확하게 기재를 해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시월 십일일자에 오후장 한 시 삼십오 분에 문자를 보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두 다 지금 안전하게 매수하실 수가 있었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백 분 마찬가지로 시월 달에 엄청나게 많은 수익들을 보고 계신 상황이고, 제가 여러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렇게 매달 정말 많은 수익률을 여러분들께 안겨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이번 주 이제 십이월 마지막 이제 한 주 남은 상황이고, 다음 주에도 다다음 주에도 제가 한 종목씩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라도 의심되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매수하라고 제가 강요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딱 일주일만 지켜보시면은 감이 오실 거예요. 야, 이 종목이 바닥권에서 올라가는 종목인지 아닌지 지켜보시고 실제로 올라간다 그러면은 그때부터 매수하셔도 충분히 늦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려면은 여러분들 일단 문자 받아보시려면은 저한테 먼저 매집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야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 속는 셈 치고 한번 보내보시고 매수 한번 해보세요. 실제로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 정말 매주마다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도움드릴 수 있다고 추천드리고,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신 만큼 더욱더 엄선해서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는 만큼 이십사 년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십사 년도 맞아서 여러분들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게 제가 옆에서 서포트 해드릴 테니까 믿고 따라오시면은 정말 단기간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시노펙스로 돌아와서, 자, 여러분들께 제가 계속해서 이 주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정말 좋은 추세를 만들고 있다, 이런 내용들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자, 결국에 이 시노펙스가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느냐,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근거는 대체 무엇이냐, 제가 이런 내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신사업 기대감, 이 상승 모멘텀에 대해서 적어 드렸는데, 자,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제가 관련된 기사를 좀 가져왔습니다. 지금 시노펙스의 새 먹거리는 혈액투석기, 즉 여거는 인증까지 받으면서 최근에 굉장히 이 상승 동력을 크게 키웠던 이 재료고요. 두 번째 재료는 바로 이겁니다. 전기차 에프피씨비라는 건데 이 에프피씨비가 이 휘어지는 피씨비 기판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기차에 적용되는 이런 부품을 이제 새 먹거리로 가져가겠다, 이렇게 밝히면서 엄청난 재료가 붙으면서 주가가 올라간 건데, 결국에는 이 전기차라는 재료가 이 끝나지 않는 마르지 않는 샘물이에요. 당분간 이십사 년도부터 이십칠 년도까지는 엄청난 상승세가 있을 거기 때문에 이를 시노펙스가 이제 드디어 전기차 재료가 붙었기 때문에 크게 부해, 수혜를 받은 상황인데, 자, 아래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 황 부회장이 에프피씨비 산업에서 이 모바일뿐만 아니라 이 전기차 배터리 연결 에프피씨비 시장을 잠재력이 굉장히 큰 곳이라 이 판단한다. 그래서 설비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이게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 전기차 배터리 연결 에프피씨비 수요가 공급을 초과할 것으로 본다. 이런 식으로 지금 앞으로 잠재력이 큰 사업에 이 투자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 투자에 대한 실적이 이십사 년도부터는 본격적으로 반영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이런 기대감 하나만으로 지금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다라는 거예요. 자, 게다가 이미 주가가 이 전고점을 완벽하게 돌파한 시점이고, 이제 매도 물량이 안 나오기 때문에 주가는 계속해서 매수세 들어오자마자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지금 역대급 차트를 보더라도 지금 정말 옛날이죠. 이천칠 년에 여기 구간을 지금 올라간 적이 있는데 너무 오래돼서 지금 이 상단 매물은 이 사실상 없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 사실상 가장 큰 매물대는 이 바닥에 놓여 있는데 결국 대부분의 물량들이 지금 현재 주가보다 싼 가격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거의 신고가로 올라가는 종목들처럼 시원시원하게 올라갈 겁니다. 적어도 여러분들 일월에서 이월 사이에는 더욱더 강력한 상승이 얘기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혹시라도 단기적으로 조정받는 국면이 나오면은 꼭 까먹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여러 조정 국면 확인해가지고 추가 매수해서 다시 한번 반등 나왔을 때 수익 가져가라. 제가 이렇게 꼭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게다가 여러분들 이십사 년도는 주가 전망도 굉장히 밝습니다. 특히나 지금 사월 달에는 총선 준비되어 있죠. 총선. 이 총선이 왜 중요하냐면은 이 총선에서 지금 다양한 정책들이 좀 나올 텐데 이 정책들 중 대부분이 지금 뭐예요? 이 반도체랑 전기차 관련된 정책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시노펙스가 전기차 관련된 재료가 붙었기 때문에 이 정책에 가장 큰 수혜를 받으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특히나 지금 금리도 내려간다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 금리가 지금 한국은행도 이제 내릴 거라고 발표하고 있고, 연준도 지금 올해 세 차례 금리를 인하한다라고 밝히면서 이십사 년도 주가도 굉장히 크게 올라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 모두 다 종합해서 생각해 볼 때 우리가 이십사 년도 주가 전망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인식을 하시면 되고, 다만 여러분들 항상 고점 매매 하시지 마시고 눌림목 나올 때 제가 말 분명히 말씀을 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셨다가 눌림목 나올 때 우리 함께 들어가자고요. 제가 여러분들 영상으로도 말씀드리겠지만은 바쁘신 분들께서는 제가 이렇게 상단에 연락처 다 공유해 드렸으니까 구일삼구 오삼칠사 번호로 시노펙스 이렇게 종목명 남겨주세요. 종목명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문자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문자 내용 확인하시고 그대로만 대응하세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오늘 시노펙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내일이면 이제 일월 이일이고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올해 시장이 다시 한번 새 출발하게 되는데, 우리 시노펙스 주주님들 앞으로 지금 시작부터 대응을 잘 해야지 올 한 해에 또 큰 수익을 보면서 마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절대로 올해는 고점 매수 하시지 마시고 올라갈 때 우리가 수익들 잘 챙겨갈 수 있게 이 목표가 대응 잘 하시고 이렇게 잘 준비하셔가지고 크게 돈 벌어가는 한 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감하겠고요. 내일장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새로운 내용과 가지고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